사장님들이 던지기 휴대폰으로 판매하고 있는 휴대폰들을 알려드릴 테니까요. 고정글에 링크 걸려있는 휴대폰 성지를 통해 할부 원금을 잘 확인해 보시고 구입을 하셨으면 합니다. SK텔레콤 경우에는요, 기기 변경하시는 분들이 많고 선택약정에만 리베이트 금액을 풀고 있어서요, 딱히 판매할 수 있는 휴대폰이 없습니다. 유일하게 이동을 했을 때 저렴한 요금제를 넣고 그냥 고객에게 무료로 지급해주는 휴대폰들이 있는데요. 해당 휴대폰들이 갤럭시 와일드 8과 갤럭시 A256입니다. 저가 요금제를 세팅해도 선택약정 시 할부 원금 0원이라고 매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A256은요, 정말 재고가 부족한 상태라고 생각을 하시고 여러 곳에 재고 문의를 하고 재고가 있다면 구입하시면 되는 겁니다. 지금은 쉽게 구입하기 힘든 모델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KT는요, 점프4를 던지기 모델로 많이 선택하시는데요. 이유는요, 리베이트 금액이 정말 세기 때문입니다. 요즘 휴대폰 시장이 좋지 않다 보니까 던지기 하는 매장들을 간혹 보는데요. 출고가 44만 9,900원의 휴대폰을 공짜로 주면서 현금 40만 원을 주는 매장들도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요금제는 6일 요금제 유지, 부가 서비스는 폰케어, 필수팩 적용입니다. U 플러스는요, 버디4인데요. 39만 9,300원의 휴대폰을 공짜로 지급하면서 현금 30만 원을 지급해 주는 겁니다. 요금제도 저가 요금제 세팅이고요. 부가 서비스는 폰케어 1개 가입입니다. 요금제 변경은 3개월 뒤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굳이 요금제가 저렴하기 때문에 변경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급받는 리베이트 금액을 거의 풀면서 고객에게 그냥 던지는 휴대폰이라서요. 지금 구입하면 정말 꿀 빠는 휴대폰들입니다.